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단지형 타운하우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총 스물네 개 동 중에 현재는 잔여 세대 여덟 세대를 분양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촬영한 세대는 도로 지분 포함 대지 분양 면적이 칠십 평, 건물 면적은 약 오십구 평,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모두 사용하는 단독 타운하우스입니다. 기반 시설로는 상하수도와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이 연결되어 있고요. 일 층에는 잔디마당과 이 층에 미니 발코니, 삼 층에는 야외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공간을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주변으로는 차량으로 십 분 이내에 웬만한 생활 인프라가 모두 갖춰져 있는데요. 파주 운정 신도시와 일산 신도시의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더블 생활권 입지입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경의중앙선 탄현역과 추후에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A 노선 킨텍스역과 운정역을 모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자유로 진입이 굉장히 용이하다 보니 서울 및 다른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이 아주 수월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 공간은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어, 신발 수납은 오른쪽 편으로 해서 키 큰 수납이 총 세 칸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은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 바닥은 타일 마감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 밑으로 띄움 시공 조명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는 디딤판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신발 벗고 신기가 아주 용이하고요. 여기 벽면들은 다 템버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외출하실 때 간편하게 끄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관 중문은 골드 컬러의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고 유리는 미스트 유리로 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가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단독으로 사용하는 어, 타운하우스고요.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욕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선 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일 층에 어, 손님용 욕실이 어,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건식 세면대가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방문하셨을 때 여기서 좀 손을 씻기도 좋고요. 위아래 수납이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 욕실 수납은 넉넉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에 물건 올려둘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욕실은 세면대가 밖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좌변기와 어, 샤워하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수전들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테라조 타일로 그레이 컬러로 마감되어 있어서 좀 모던한 느낌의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어, 창은 실외로 나 있기 때문에 좀 사계절 어, 깔끔하게 공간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들어가서 거실과 주방을 볼게요. 자, 거실은 어, 가로 세로 폭이 아주 좋고요. 전체적으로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훨씬 더 개방감도 좋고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창호가 케이씨씨 시스템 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이제 단열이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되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그레이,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좀 모던한 느낌의 인테리어인 것 같아요. 어, 공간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거실 천장에는 중간에 박스 형태로 해서 우물 천장 등이 들어가고 사이드로는 뭐 매입등 다 들어가요. 그래서 낮이나 밤이나 정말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어, 냉방이나 난방 하실 때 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요 실링팬이 우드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더 아늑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거실 앞쪽으로는 지금 어, 잔디 마당이 있는데요. 여기가 마당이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거실 바로 앞쪽으로는 어, 난간대가 다 울타리가 쳐져 있어요. 그래서 기본 조경이 되어 있고 우측으로 돌아서 쭉 가시면 옆 세대와 중간쯤 잔디 사이에 석재를 중심으로 해서 울타리가 쳐질 예정이고 뒤쪽으로도 마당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여가 시간을 보내실 만한 공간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소파 월은 어, 전체적으로 여기가 연한 그레이 컬러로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벽체 길어요. 그래서 소파는 뭐 한 육 인에서 팔 인까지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중간에 또 채광창을 옆으로 와일드하게 내줬기 때문에 기본적인 채광 확보가 되면서 어, 바깥으로 어, 숲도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 거실 아트 월을 볼게요. 거실 아트 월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타일을 적용을 했고요. 맨 우측의 사이드로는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루바를 설치를 해놔서 느낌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어, 큰 가구 배치하시기 부족함 없고요. 티비 시청거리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주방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 주방에는 약간 좀 더 어두운 블랙 타일을 적용을 해서 우드톤으로 지금 상하부 수납을 넣어줬거든요. 이 느낌이 굉장히 조-, 고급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디-, 기본 디귿자 구조로 지금 상하부가 들어가 있는데요. 수납은 아주 넉넉하고요. 오른쪽에 이따 보실 거지만 따로 팬트리장도 마련되어 있어요. 요 앞쪽으로 해서 지금 다이닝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뭐 식구분들이 별로 없으시다 그러면 충분히 그냥 사 인용 식탁을 넣으실 수 있는데 만약에 손님 많으시다 그러시면 여기 거실과 주방 중간에 또 창이, 채광창이 길게 나 있고 조경까지 들어가 있어서 느낌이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한 육 인에서 팔 인까지도 식탁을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공간을 활용해 보시고 예쁜 식탁 조명도 느낌 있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상판은 이제 고급 상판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넓어요. 그래서 물건 올려두기도 좋고 여기 무선 충전 가능한 무선 충전기와 어, 슬라이드로 해서 안쪽에 유에스비랑 콘센트 다 마련됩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창이 옆으로 또 길게 되어 있어서 어, 바깥이 또 뻥 뚫려 있거든요. 개방감도 좋고 해도 굉장히 잘 들어와요. 그래서 환기도 용이하고 위에 턱이 마련되어 있어서 물건 올려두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개수대는 지금 싱크볼은 어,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오시거나 가족분들과 충분히 어, 대화 소통을 하시면서 음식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사이드로 해서 이렇게 중간쯤에 소형 가전들을 배치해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콘센트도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고 맨 안쪽으로 여기가 조리 공간인데 아직 설치는 안 돼 있는데 전기레인지 삼 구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위에는 파세코 제품으로 지금 블랙으로 깔끔하게 가스 후드 넣어줬습니다. 넣어줬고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 중간에 여기 뚫려 있는데요. 여기 광파 오븐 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올 예정이에요. 광파 오븐 렌지 들어올 거고 그 옆에는 포인트 수납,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위아래 수납은 아주 다 넉넉하게 마련됩니다. 그리고 맨 안쪽으로 해서 또 기본적으로 여기는 옆 세대와 좀 마주하는 공간이다 보니 미스트 유리로 했어요. 그래서 약간의 사생활을 어, 유지를 시켜주신 것 같아요. 위에 물건 올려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환기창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추가로 어, 소형 가전이나 아니면 어, 카페, 미니 카페 같은 거를 홈카페를 만들어서 공간을 쓰시면 되고, 여기에도 무선 충전기랑 어, 슬라이드로 해서 콘센트, 유에스비 좀 히든 콘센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넉넉하고요. 냉장고랑 김치냉장고는 여기에다가 딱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주방 쪽 뒤쪽으로 잠깐 볼 건데, 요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 잔디 사이에 석재를 중심으로 해서 옆세대와 분리될 건데요. 어, 요 오른쪽에서 왼쪽 편으로 쭉 이어지는데 폭은 넓진 않지만 어, 여기는 중간에 울타리를 해서 옆집과 분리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자, 일 층은 다 보셨고요. 올라가기 전에 주방 바로 옆에 어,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안쪽으로 어, 들어가면 기역자로 해서 시스템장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생필품이라든가 뭐 골프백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약간 갤러리 도어로 되어 있어서 느낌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일 층은 다 보셨고요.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올라오는 동안 계단에 보폭 높이도 너무 좋았고요. 이렇게 가로 폭도 너무 넓어, 넓게 잘 나와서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올라오면은 이 층 공간은 침실 두 개와 미니 거실, 그리고 보일러실 겸 창고가 마련되어 있고요. 먼저 계단 앞쪽으로 해서 미니 거실이 위치하고 있는데 어, 사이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충분히 어, 소파 이 인 체어, 일 인 체어 두고 좀 가족끼리 담소 나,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 창은 이렇게 기역자로 해가지고 채광창이 나 있고 한쪽은 환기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해가 잘 들어오고요. 위에 물건 올려둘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요쪽으로는 한쪽 벽면을 또 채광창을 내줬어요. 그리고 나중에 혹시라도 뭐 화재라든가 이런 게 생겼을 때 여기를 이제 부시고 나갈 수 있는, 어, 비상구로 대피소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쪽에 보일러실 겸 창고 정도로 저는 정리를 해봤는데, 어, 보일러는 경동나비 일 등급이 들어가 있고 그냥 보일러실이라고 하기에는 공간이 좀 그래도 넓어요. 그래서 좀 청소용품이나 자질구레한 거 여기다 다 넣으시면 될 것 같고, 뒤쪽으로는 환기창이랑 채광창이 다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자, 침실들을 볼게요.
계단 정면으로 해서 어, 첫 번째 방인데요. 방들은 사이즈가 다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방은 어, 자녀분이 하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이 방은 벽지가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이는 기역자면은 민트색 컬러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흰색 벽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산뜻한 느낌이고 창은 좀 진짜 느낌 있게 기역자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채광 확보가 되면서 개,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위에 물건 올려둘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공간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 방이 여기가 천장이 높은데 우물천정으로 또, 또 넣어줬네요. 그래서 더 층고가 높아 보이고 분위기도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 벽면으로 해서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총 세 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녀분이 옷을 보관하시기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이 나오고요. 이게 안쪽으로 여기는 방마다 어, 욕실이 다 딸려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타일은 우드 타일로 들어가 있어서 어, 느낌이 아주 좋고요. 어, 수전이나 이런 도기 제품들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신경을 많이 쓰셨고요. 맨 안쪽에 샤워 공간, 어, 레인 수전, 일반 수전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바깥으로 환기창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수납 가능한 선반도 되어 있고요. 수건 수납은 슬라이딩 장으로 해서 총 여섯 칸이에요. 양쪽으로. 그래서 넉넉하게 수건 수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에 두 번째 방 볼게요. 자, 두 번째 침실은 안방이에요. 안방은 침실과 드레스룸, 파우더룸, 그리고 욕실, 그리고 앞쪽으로 해서 미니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고요. 방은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뒤쪽으로 보면은 한쪽 벽면이 지금 루버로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쨍한 블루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맞는 어, 침대를 딱 같이 매칭을 하시면 굉장히 멋스러운 공간으로 연출이 되실 것 같고요. 위에는 또 온전히 다 벽으로 하지 않, 않고 이렇게 채광창으로 해놨기 때문에 느낌이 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턱이 있으니까 여기에 뭐 장식품 올려두기도 좋고, 오른쪽으로는 지금 또 포인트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밤에는 취침 등으로 사용하시기가 너무 좋아요. 나머지는 다 벽지 마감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지금 일부러 제가 밖으로 나가지는 않을게요. 어, 전면 통창으로 되어 있으니까 앞쪽으로는 폭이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티, 티테이블 그리고 의자 이런 거 놓고서 부부가 함께 뭐 차 마시는 공간, 아니면 뭐 빨래를 넣을 수 있는 공간, 뭐 다양하게 뭐 화초를 키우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지금 강화 유리로 다 난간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저 뒤쪽이 숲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어, 따로 벽으로 마감하지 않고 시야를 확보해 준 것 같습니다. 좀 더 들어가서 어, 욕실을 볼 건데 여기가 미닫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간을 구별을 해놨고요. 지금 왼쪽 편으로는 건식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어요. 화장대 겸 건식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좀 간편하게 뭐 손도 씻으실 수도 있고, 아래는 서랍장과 히든 수납, 위에는 거울 뒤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 되어 있기 때문에 스킨케어 제품이나 뭐 욕실에서 필요한 그런 물건들을 보관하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인데 디귿자로 해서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옷 많으셔도 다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층고 높으니까 저 위에 박스 보관도 가능하거든요. 앞쪽에는 액세서리함, 서랍까지 구비되어 있으니까 속옷, 양말 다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은 사이즈는 그냥 보통 사이즈 잘 나왔어요. 잘 나왔고요. 여기는 그냥 일반 샤워기로 되어 있습니다. 레인 수전, 일반 수전, 뭐 독일랑 다 수전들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그리고 좌변기 위쪽으로 해서 수건 수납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외로 환기창, 채광창 다 설치되어 있어요. 자, 이 층은 다 보셨고요. 나머지 삼 층 보러 갈게요. 자, 마지막 삼 층 공간을 살펴볼 건데요. 자, 삼 층은 침실과 욕실, 어, 세탁실 겸 다용도실, 그리고 보조주방과 어, 미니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야외, 널찍한 야외 테라스도 있으니까 순서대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계단을 올라오면 이렇게 중간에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미니 거실처럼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 일 인 체어 두고 테이블 놓고 이제 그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 계단 정면으로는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딱 세탁실로 쓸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벽 쪽에 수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수직으로 두 대를 올려서 나머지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나란히 두고 쓰시면 또 동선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실외로 환기창, 채광창 다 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미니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팬트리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에 뭐 벽 쪽으로 해서 시스템 선반을 해서 두시면 충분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뭐 골프백이나 캐리어 이런 거 보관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밖에, 바깥으로 실외 창이 있으니까 사계절 좀 쾌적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침실들을 볼게요. 자, 침실 보기 전에 이걸 먼저 설명을 드려야겠는데, 이게 지금 난간유리가 여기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여기가 보조 주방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야외 테라스랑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좀 음식 해 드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미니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어서 설거지도 가능하고 전기레인지 일 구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요리하실 수 있고 아래쪽은 수납 공간 다 들어가요. 자, 침실 보기 전에 여기 먼저 볼까 봐요.
여기는 층마다 이렇게 화장실이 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생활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여기도 테라조 타일로 기본 마감되어 있어서 좀 모던한 느낌이고요. 창은 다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맨 안쪽에 샤워 공간 되어 있고 레인 수전, 일반 수전 들어갑니다. 일체형이라서 여기 위에 수납하시면 되고요. 다 독이나 수전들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그리고 추가적인 수납 가능한 선반 되어 있고요. 조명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총 네 칸이니까 수건 수납도 아주 용이하게 어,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침실 볼게요. 자, 침실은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가 따로 붙박이장은 없어요. 근데 방 크기가 너무 좋으니까 추가적으로 장을 또 배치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기본 열 자까지는 다 나옵니다. 충분히 넣으실 수가 있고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all white로 마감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층고가 여기는 다 온전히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온전히 나오기 때문에 어, 굉장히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컨 요 앞쪽으로 나 있어요. 간접등 들어가 있고 창, 창도 옆으로 길게 나 있어서 기본적인 채광도 잘 들어옵니다. 환기도 용이하고 무엇보다 여기 다 창틀에 턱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물건 올려두기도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마지막 야외 테라스를 볼 건데 여기가 아직 바닥을 지금 데크 시공을 하려고 지금 밑바닥 작업을 다 해놓은 상태예요. 철제로. 그래서 요 위에 이제 데크가 올려져서 마감이 될 건데, 그래서 사이즈는 요 정도면 충분히 한 사 인 가족 아니면 더 많은 손님들이 오셔도 충분히 여기서 바베큐 파티라든가 뭐 다용도로 좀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기역자로 해서 바깥쪽으로는 좀 시야 확보를 위해서 강화 유리로 다 난간대가 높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어린 자녀 있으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공간이 너무 널찍하게 잘 나오고 벽에 조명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좀 밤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침실과 거실을 통해서 어, 야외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조 주방과 연결이 되는데 여기가 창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열려요. 그래서 바깥으로 음식을 나르기도 좋고요. 그리고 여기 벽 쪽으로 냉온수 지금 수전 나와 있고 콘센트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기수도 다 가, 사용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어린 자녀 있으시면 뭐 여름에 풀장, 풀장으로 하셔도 좋겠고, 아니면 멀리 못 가시면 여기가 숲세권으로 되어 있잖아요. 캠핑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의 집은 어, 그동안에 전원 생활을 꿈꾸셨던 분들 중에 도심 인프라가 좀 멀리 있어서 고민이셨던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집은 교통도 굉장히 좋고요. 생활 인프라가 일산 신도시와 운정 신도시 더블 생활권을 누릴 수 있다 보니 좀 망설였던 분들은 한 번쯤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